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 오늘 사고 났어요. <laughs> 사고 났는데 기분이 왜 이렇게 좋지? 이게 사고 부위인데 여기부터 지금 이 부분에도 좀 데미지가 있고 여기까지 데미지 있으면서 그 다음에 공구통 부분에 지금 여기 약간 기스가 있고 여기까지 이렇게 기스가 있는데, 일단 100대 0 받았습니다. 저의 과실은 없는 걸로. 잘 가고 있는데 승용차가 와가지고 여기 부유비 해가지고 일단은 오늘 마침 시간이 좀 많이 있어서 여기는 지금 현재 부산인데 지금 여기 부산에 홀로만 업체가 있어가지고 TNT 모터스라고, 아, 이 시끄러. 거기 가서 견적을 뽑으러 가야 됩니다. 아마 이거 제 생각에는 뭐 타는데 지장이 없기 때문에 미수선 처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. 블랙박스 영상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
300m 앞 목적지 부근입니다.
아하하하.